나 수술 좀.
서 있어.
뭔 소리지? 뭐지?
아, 카이드 꺼져봐.
오케이.
개새끼가?
어? B에 일단 없다. B에 없다.
그럼 지하 쪽 가본다.
어이, 씨발, 뭐야.
뭐야, 어떻게.
있네.
어디?
아, 미라 거울로 숨어 있었네, 씨. 앉아가지고 거울 들고 있었어.
A few moments later.
Hello. Nope. Nope.
Gotcha, bitch.
하지 마라.
꼼짝마 움직이면 쏜다.
씨발. 안 움직여도 쏠 것 같은데.
어, 움직여? 움직여? 움직여?
잠깐만. 아, 마우스에 손 뗐다.
어? 어, 빨리 5번 바꿔서 화면 꺼.
2층이야 2층.
<laughs> 깜빡이 10번 더 밝으면 쏠 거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잠깐만. 5번 누르면 안 바뀌잖아, 미친놈아.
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야, 그거 내 거 아니었다고, 개새끼야.
맞았는데.
맞았는데. 뭐냐? 으아!
선제 방어 일한다 씨발.
오, 클라즈 씨발.
호기심은 죽음을 부르는 거라고 여기 네 친구 시체가 말해주고 있잖아 여기.
야, 선제 졸라 일한다.
내일 잘한다.
이거 끼기도 빡칠 거야 여기 있는 거.
어디로? 어림도 없지. 클라즈 없다.
클라즈 없다.
돌아다녀야지. 오, 뭐야? 여기 뒤에 <laughs> 돌아다녀야지 하는 순간 죽었어. <laughs> 좀 때려놨다.
<laughs> 개웃기네. 돌아다녀야지. 으아!
진짜.